이것도 좋은 차예요.
맞아, 이거 지금 기함입니다.
엄청 비싸구만.
비싸고. 아, 근데 그니까 이 비싼데 돈값을 못 한다니까. 아, 그래, 대놓고 얘기할래. 아니, 야너두 직접 광고와 운영으로 거품없는 견적, 수입차 국산차 리스렌트 고정 댓글 링크에 문의주세요.
좋다. 좋은데요? 이트론보다 좋은데요?
에? 무슨 소리야, 나 지금 이걸 들어보면 알겠다.
어? <laughs> 춤을 추시네. 밖에서 보면 오해한다니까. 좋은데? <laughs> 좋아요. 아, 미니 느낌?
그러면은 안 좋다는 거지. 경쟁 차종에 비하면 좀 약간 아쉽다. 근데 이게 아마 옵션이 안 들어간 거지 않을까? 그래도 스피커는 옛날에 그 렉시콘 오디오라고 제네시스가 그거였었거든? 그것보다는 훨씬 좋다.
담배 냄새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무슨 스킨 냄새 같은 거 나잖아. 나 손에도 뱄어.
냄새 안 나. 아니, 왜 이렇게 예민하세요? 나 안 나요. 그냥 오빠 스킨 냄새 아니야, 진짜로?
나 스킨 안 발랐어.
왜 안 발라? 그러니까 그 모양이지. 관리 안 하고 훅 간다. 너 지금도 훅 간 것 같긴 한데.
G90 주행 리뷰 지금 시작합니다. <laughs> Let's go! 자, 일단 그냥 이렇게 저속으로 달릴 때, 자, 하속 밟아보죠. 둥둥.
아, 겁나.
자, 승차감은 어떤 것 같습니까?
네. 그냥 솔직히 졸라 구려.
그냥 솔직히 말씀하십시오.
<laughs> 아니.
<laughs> 아, 근데 그렇지, 미쳤죠.
그래.
왜냐면 지금 최근에 탔던 차들이 X7, 랜드로버 보그, 그리고 이제 우리 이번에선 이트론.
아, 그거 너무 좋았어. 이트론.
당연히 걔네들하고 비교하면 유감, 아니 테슬라급은 아니지.
아, 테슬라 같아요.
잠깐만요. 왜 MSG를 칩니까?
아니, 지금 내 머리가 계속 지금 탕탕 지금 치고 있거든.
그러니까 내가 얘가 플래그십이잖아. 얘가 그냥 세단이었으면은 내가 안 그런데 어쨌든 얘는 기함이잖아.
아, 그러네.
기함, 플래그십, 회장님 차. 아주 컴포트의 끝판왕을 달려야 되는.
그럼 뒷자리는 좋은 거 아니에요? 앞자리만 이런 거 아니야?
근데 그건 있어. 내가 예전에 이거 리뷰에서 욕 겁나 많이 먹었거든? 구형 S클래스랑 얘랑 비교해갖고 내가 S클래스가 훨씬 좋은데! 이랬다가 아주 그냥 댓글에 그냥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어쩌고저쩌고. <laughs> 뒷좌석은 압도적으로 차이나.
아, 그래?
앞좌석은 그래도 좀 많이 따라왔다고 볼 수 있지만 뒷좌석은 진짜 나는 진짜 자신있게 얘기하는데 내 눈 가리고 블라인드 테스트 뒷좌석 하잖아. 맞출 수 있어. 나는 바퀴가 굴러가는 순간 맞출 수 있어. 그 정도로 좀 심했어, 차이가.
아니, 가격이 너무 비싸니까.
아, 그렇지, 맞아. 이게 뭐 그냥 그랜저 값인데 이 정도 승차감이면 어우, 승차감 너무 좋은데요?
그럼 괜찮아. 괜찮지.
역시 에어서스가 들어간 차는 다른 것 같아요. 이렇게 <laughs> 얘기가 나올 텐데, 아니 이렇게 비싸고 에어서스도 넣었어 심지어.
그치.
제가 그런 얘기 하지 않았습니까? 궁극의 승차감은 어쨌든 에어서스를 넣어야 한다.
네.
그래서 넣었죠, 야심차게. 근데 <laughs> 에어서스 넣은 거 치고는 상당히 승차감이 별로입니다.
그 묵직한 느낌이 안 들어요.
그럼 또 이제 그런 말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야. 이게 타이어가 지금 윈터 타이어가 껴져 있더라고. 한국 타이어. 야, 타이어가 그런 거 아니냐 막 이럴 거 아니야.
음.
이러시는 분들도 있을 거야. 하지만 우리 차 이트론 지금 금호 타이어 완전 다 달아갖고 싸구려 타이어 껴져 있거든.
음.
왜 그런 거 있어. 타이어 테스트 할 때 좋은 차로 테스트하면 안 돼.
음.
진짜 좋은 차는 그 타이어의 소음과 그런 것도 다 커버 쳐버리거든 그냥.
음.
그래서 좀 타이어 테스트를 할 때는 약간 너무 싸구려 차는 아니고 적당한 차로 해야 테스트가 된다는 걸 내가 글로 배웠거든. 맞아. 너무 좋은 차들은 그 타이어의 소음과 뭐 승차감을 다 씹어 먹어버려, <laughs> 차 자체가. 그래서 나는 그거는 얘가 윈터 타이어를 꼈다고 해서 승차감이 불리하다라고 할 수는 없다고 보고요. 이런데 지나갈 때 보면 빵댕이를 자꾸 두둥.
음. 음. 가벼운 거 아니야, 이거 차?
무겁죠, 이 차도. <laughs> 얘도 돼지인데. 저 노면이 다 자꾸 내 등하고 빵댕이에 느껴져서 어우, 좀
음. 맞아.
<laughs> 포장을 이렇게 하면 좀 유감스럽다, 승차감이.
그래. 여지를 남겨. 아쉽다.
에어서스에 막 1억이 넘는 차인데 유감스럽다. 왜냐면 또 그것도 있어. 탄탄한 느낌이 들면서 그 탄탄한 느낌이 고급스럽게 나는 차들이 있거든. BMW 차들 중에 보면 몇몇, 우리 그때 8 시리즈 여러분 기억 못하겠지만 그런 차들이 그렇거든. 걔는 심지어 <laughs> 에어서스도 안 들어갔어. 근데 얘는 이 탕탕탕 치는 느낌이 고급스럽지도 않고, 얘는 또 치면 안 되지 않나? <laughs> 하는 생각도 있고.
<laughs> 일단 이거 타고 속도 어디까지 올릴 거예요?
그래도 한 120까지는 올려야죠.
기대된다.
<laughs> 그렇죠.
좋을 수도 있잖아요.
얘는 제네시스니까요.
그러니까 한국 최고의 브랜드인데.
그리고 특히 그 알버트 비어만이라고 BMW에 있던 아저씨를 데리고 와서 세팅을 했죠. S클래스 7 시리즈 A8은 이렇게 안에 있잖아. 그럼 저 세상에 있는 것 같거든.
<laughs> 저 세상이요?
<laughs> 심지어 우리 트롱이도 <laughs> 저 세상에 있는 것 같은데 얘는 그래도 세상과의 연결고리가 있는 것 같다.
아, 저 세상이요? 이거 아무도 이해 못해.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아까 좀 NVH가 좀 떨어지는 거죠. 처음에 런칭했을 때 막 과속방지턱 넣을 때 막 S클래스보다 좋다 그러고 막 S클래스급이라 그러고 그러더라고 다들. 그래갖고 나도 신기하잖아, 궁금하잖아. 그래서 옛날 우리 흑구 그 구형 S클래스 거기다 <laughs> 350D, 오씨, 난 아무리 과속방지턱을 넘어도 S클래스가 훨씬 좋은데.
<laughs>
아, 이게 하체는 좀 아쉽다. 아직 더 다듬어야 된다. 근데 아까 얘기했잖아. 후발주자잖아. 플래그십을 걔네들은 이 100년 역사 전통과 이 크고 무겁고 고급스러운 차를 많이 만들었잖아. 경쟁 차종들의 제조사들은.
빨리 따라잡은 거 아닙니까? 이 정도면?
이게 지금 따라잡았다고? 이게 <laughs> 이 승차감이요?
아니, 그래도 빨리 발전하고 있잖아요.
뭐 눈에 보이는 거는 뭐 따라갔다고 봅니다. <laughs> 이쁘게 만들었죠. 아까 내가 BMW에서 영입해 왔다 그랬잖아. 그래서 얘가 보면 악셀하고 브레이크 밟을 때 난 왜 자꾸 6GT가 조금 생각나더라고요. 악셀링 괜찮아. 이게 normal comfort mode인데 멍청하지 않아.
음,
그리고 브레이크도 이렇게 툭 밟으면은 괜찮아.
음,
하지만 문제가 있어. 얘는 G90이야. 얘는 BMW가 아니야. G90이야. 플래그십이야. Comfort arm이야.
음.
근데 얘 지금 내가 그냥 나 e-tron 운전하듯이 이제 악셀링을 조작하면 악셀링까지는 괜찮아. 근데 이 브레이크가 좋게 얘기하면 너무 잘 들고 막 이렇게 빠릇빠릇하고 이게 그냥 생각 없이 페달을 조작하잖아.
아이씨. <laughs>
페달링이 편한 차들이 있어. 렉서스라든지 아니면은 e-tron도 진짜 편하거든. 그냥 생각 없이 툭툭 밟으면 돼. 악셀도 툭툭 밟아도 되고 브레이크도 툭툭 밟아도 돼. 근데 얘는 약간 그렇게 밟잖아. 자, 이렇게 그냥 이렇게 가다가 브레이크 이렇게 툭툭 밟으면 이게 무슨, 이거는 좀 플래그십에 좀 위배되지 않나.
오, 야. <laughs> 회생제동 같다, 야. 어,
<laughs> 특히 이렇게 갈 때 말고 정차할 때도 이제 신호가 걸려서 정차해야 될 거 아니야. 그때 진짜 <laughs> 브레이크를 조심스럽게 밟아야 돼. 진짜 신경 곤두세우고 밟아야 부드럽게 세울 수 있어. 근데 이게 뭐가 중요해 라고 반문을 가지는 분들도 있고, 야, 오히려 브레이크 잘 들고 좋은 거 아니야? 이럴 수 있잖아. <laughs> 하지만 진짜 편안한 차들은 운전자가 그 페달링을 약간 실수하더라도 차에서 커버를 쳐준다. 걔네들이 브레이크가 안 되는 건 아니거든. 또 차 이렇게 세울 때 보면은 그 e-tron 밟듯이 하면 막 이렇게 서거든 지금.
되게 불쾌해.
이게 쏠리거든.
아유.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이 기사님 욕 먹는단 말이에요. 이러면 회장님한테 너는 브레이크를 그따위로 밟냐? <laughs> 굉장히 조심스럽게 밟아야 돼. 민감해 되게. 이게 지금 스포츠 모드도 아니고 컴포트 모드인데 약간 힘들다. 궁극의 승차감에 페달링을 하려면 신경을 많이 써야 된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자, 조심하세요. 그 브레이크 밟을 겁니다.
와, 그,
이게 플래그십이냐고요! <laughs> 자, 이게 플래그십입니까?
오, 오, 씨.
기억 안 나십니까? 제가 e-tron으로 급정거를 했을 때 이런 쌈마이나게 쓰지 않습니다.
오.
플래그십 차들은 사고가 날 것 같아서 그 브레이크를 밟아도 그래도 그걸 커버 친단 말이야. 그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차 당연히 서는 것도 당연히 서야 되는 거고, 그건 플래그십이라면 <laughs> 좀 우아하게 서야 되지 않을까요? 그냥 박스입니다. 그냥 이건 뭐 테슬라랑 다를 게 뭡니까?
아, 진짜, 진짜.
<laughs> 물론 빡 쓰는 건 좋아.
나 튕겨나간.
근데 이거 조금 더 갈고 닦아야 할 것 같습니다. 현대기아를 응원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더 잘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우리나라 경제가 발전하고 부유한 삶을 살 수 있게 원동력이 되거든요.
그래도 제네시스가 수리비는 쌀 거 아니에요.
외제차보다는 당연히 싸겠죠. 잘 봐. 지금 느껴지지 않습니까? 지금 이 속도에 이 커브에 몸이, Oh no, 이게 플래그십이냐고요.
쏠려. 그래도, 그래도
지금 회장님이 놀래. 지금 속도도 빠르지도 않은데, 야, 지금 이 속도에서 이거 지금 2배로 갔습니다. e-tron은. 이 속도에서 몸이 쏠리고 회장님 신문도 못 봐요, 저 뒤에서.
오빠 좀만, 좀만 진정해.
<laughs>
여지를 남기자고.
아니 이건, 자, 속도를 좀 더 올려볼까요?
<laughs> 뭔데? 위험해.
<clears throat> 아니요, 그렇게 올리지 않을 겁니다. 제 목숨도 소중하니까. <laughs> 제네시스가 그래도 다른 현대기아의 마크를 단 차들보다는 고속 안정감은 확실히 뛰어납니다. 보십시오, 지금 이 속도에서 자, <laughs> 돌 수 있습니다. 물론 이트론은 여기서 60km 이상을 더 냈었죠.
아유, 야, 점프한다, 점프.
<laughs> 아, 물론 노멀 차들보다는 얘가 그래도 안정감이 있어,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좀 불안하다.
그러니까 너무 차이 난다.
많이 차이 난다 이거는. 아우, 차눈이 너무 높아지셔서 어떡합니까?
아, 저 이제 알겠어요. 에이.
뭐 일단 좋은 점은 제네시스가 가면 일바로 해주죠.
빠르고, 수리가 빠르다. 아, 그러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laughs> 성질 급한 한국 사람들에겐 최고죠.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또 장점을 말하자면 감가가 좀 덜 되죠, 수입차보단 확실히.
아, 그치, 이미지가 좋아서?
이미지라기보다는 어쨌든 국산차이기 때문에.
아, 제네시스 이미지 진짜 좋아요.
그렇죠. 이미지가 또 좋아. 카푸어 느낌도 없고.
아직, 제네시스는 운전을 막 BMW나 카니발처럼 막 그렇게 하지도 않고,
아니, 나 신기한 게, 그러니까 BMW를 운전을 그렇게 하는 사람들은 알겠어, 왜 그런지.
운전을 다 점잖게 해.
<laughs> 카니발을 그렇게 하는 사람들은 목숨이 몇 개야.
아, <laughs> 싫어합니다. 그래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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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얘 고속 안정감이 이렇게. 자, 이게 특히 100km 넘은 상태에서 브레이크를 또 밟을 때도 차가 불안합니다, 살짝. 아, 저도 미쳐버린 겁니다. 눈이 너무 올라가 버렸어.
그니까. 그니까. 그래.
미쳐버린 것 같아.
미쳤지, 미쳤어.
그리고 어디서 잡소리가 나, 앞에서 또. 이런 플래그십에서는 절대 잡소리가 있어서는 안 되죠. 테슬라입니까? 테슬라냐고요.
<laughs> 테슬라 좋아하셨잖아요. 왜 까고 그래?
아니, 까는 게 아니고 귀엽잖아. 테슬라 잡소리는 귀엽게 봐줄 수라도 있죠. 얘는 <laughs> 플래그십인데.
아니, 그 좋은 점도 분명히 있어요.
아, 좋은 점 계속 얘기하죠. 어쨌든 가격 경쟁력이 있지 않습니까?
뭐 1억 2천이 가격 경쟁력이 뭐가 있냐?
그래도 경쟁 차종 할인해서 실구매가를 비교하면 그래도 1,000만 원에서 한 2천만 원 정도는 더 저렴합니다.
아, 그래도 이거 사는 사람들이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 싸다고 이걸 산다고?
<laughs> 아, 그러니까 내가 이게 진짜 아쉬운 게 이거야. 진짜 내가 이 차를 타면 떠오면서 어떤 게 느껴졌냐면, 다시 <laughs> 한번 얘기하지만 저는 현대기아를 응원합니다. 그래서 아쉬운 점은 이 G90에서 뭐가 느껴졌냐면, G90은 G90을 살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있어, 우리나라에. S클래스를 살 수 없어. <laughs> 7 시리즈를 살 수 없어. G90을 사야 돼. 그렇다 보니까 이제 힘을 좀 덜 주지 않았나. 분명 이것보다 더 힘을 빡 줘서 완성도를 올릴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이 정도여도 살 수밖에 없으니까, 살 수밖에 없으니까 야는 그런 느낌이 왜 난 들지? 그게 나는 느껴져. 그냥 개인마다 느끼는 건 다르니까요. 그래서 이 현대기아를 응원하는 사람으로서, 이 제네시스를 응원하는 사람으로서 S클래스 잡겠다고 만들어야지 차를. 7 시리즈 A8 봐. S클래스 잡겠다고 그냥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막 우와 만든단 말이야.
<laughs> 그 정성이 막 와 한단 말이야. 그리고 이번에 A8도 이제 풀 체인지 되면서 또 막 S클래스를 잡기 위해 우와 한단 말이야. 얘는 S클래스를 잡을 마음이 없어, 내가 봤을 때. 아, 왠지 할 수 있어, 현대가. 왜냐면 내가 아반떼 N에서도 느꼈고 지금 아이오닉 5N을 내가 타보진 않았지만 내가 아반떼 N을 타고 느낀 건, 우와, 이 새끼들이 돈 비싸게 받고 <laughs> 제대로 만들면 되는데 G90은 어쨌든 이 뭔가 왕이잖아.
<laughs> 제일 비싸다면서요.
브랜드에 제일 비싼 차잖아. 그러면 진짜 얘는 타협을 하지 말아야지. 그냥 진짜 S클래스 이상을 만들겠다고 그냥 했으면 좋지 않았을까.
뭐 사정이 있겠지.
무슨 사정이 있어.
이것도 좋은 차예요.
맞아, 이거 지금 기함입니다.
엄청 비싸구만.
비싸고. 아, 근데 그니까 이 비싼데 돈값을 못 한다니까. 아, 그래, 대놓고 얘기할래.
아이,
아니, 분명 멋있어. 그래, 멋있어. 실내 멋있어.
멋있어요.
근데 만지면 어?
응.
어? 어? 그리고 이제 주행할 때도 어? <laughs> 아, 이게 가격하고 매칭이 안 돼. <laughs> 내가 얘기했잖아. 차가 1억이 넘으면 너무 좋다. 1억이 넘는 차가 역시 최고다. 아, 근데 얘는
이유가 있겠지.
어? 눈이 너무 높아졌어. 아, 근데 진짜 이트론이 진짜 너무 좋은 차가 맞구나.
<laughs> 아니, 여기서 그 얘기를.
이게 확 느껴지네. 궁극의 완성도를 보여주는 차네. 아, 그러니까 이 눈이 높아져서 큰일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돈을 많이 버셔야죠, 그러면. 그 돈으로 뭐 살 거예요? 1억 2천이 있다면?
1억 2천이 나한테 있어?
1억 2천이 있다. 뭐 살 거야?
무조건 새 차입니까? 아니면 뭐 1억 2천에 새 차라.
와, 무조건 새 차죠. 왜 이렇게 고민을 많이 해?
1억 2천에 새 차를 살 수 있다면 이트론 새 차를 사겠어요. <laughs> 이트론도 1억 2천이거든. 그 55 콰트로가 새 차 값이. 얘도 1억 2천이 넘죠. 이제 사진이나 이제 그런 걸로 보면 이트론은 아니 뭐지, 왜 저건 <laughs> 저렇게 비싸지? 하지만 타보고 만져보면 아, 이래서 1억 2천이구나 라는 소리가 나오는데, 얘는 왜 1억 2천일까?
그치? <laughs>
<laughs> 소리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거치장, 치장에 다 쓴 거지.
거치죠. 아니, 처음에 딱 외관을 보면 국뽕이 좀 차오릅니다.
아, 맞아요.
하지만 시동을 걸고 악셀에 발을 밟는 순간 <laughs>
나는 독일인이다.
아이씨.
<laughs> 나는 독일인이다 이러고. 그러면 얼마 정도가 맞다고 생각해요? 이런 승차감과 이런 외관 정도면.
뭐 어차피 제가 살 수 없는 차니까 얘기한다면 이 정도면 한 7천만 원 정도 받아야 하지 않을까요?
솔직하게. 많이 내려가네.
<laughs> 7천만 원 정도의 이 정도의 상품성이면 저는 극찬이, 아니 사고 싶은 게 아니에요.
사고 싶어?
어차피 뭐 7천만 원짜리 차도 못 사지 않습니까? <laughs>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